자, 요거는 저렇게 볼륨감 있게 올리는 걸 선생님들이 좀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저도 크리스탈 파츠젤, 글라스 파츠젤로 하지만 한 번 한 번씩 옛날에는 하나 붙이고 큐어하고 하나 붙이고 큐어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쉽고 빠르게 하는 거 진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세요. 자, 삼백이십오 번. 자, 톤앤무드 컬러죠. 시즌 투 톤앤무드. 아무래도 웨딩 네일 할 때는 진짜 톤앤무드가 가장 잘 어울려요. 자, 베이스 컬러 지금 약간 여리여리한 핑크 베이지 컬러 깔았습니다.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풀 컬러링 하고요. 정말 붓자국 일도 안 남죠? 대충 발라도 얼룩도 안 져요. <laughs> 그래서 저 되게 좋아요. 얼룩 안 지는 스킨 컬러 찾는 게 쉽지 않은데 진짜 얘는 얼룩, 얼룩 일도 안 잡혀요. 자, 이 상태에서 엘이디 램프에서 큐어링. 저희가 이번에는 선생님들 하나하나씩 찾아서 파츠 고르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 웨딩 네일 진주로 그러니까 세트로 묶었어요. 당연히 단품도 하나씩 팔아요. 있으신 분들은 하나씩 사셔도 돼요. 그러나 머리가 아파. <laughs> 이거 하나씩 하나씩. 왜냐면 저 잘 보시면 비즈 안에 들어가는 애들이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고 사이즈도 되게 여러 가지예요. 사이즈가 여러 가지고 여러 디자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요렇게 예쁜 건데 이걸 한 개 한 개씩 다 사려고 하면 어떡할 거예요? <laughs> 되게 머리 아파요. 그래서 근데 좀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세 가지로 딱 묶어놨어요. 저희가 이렇게 전체 하면 총 열두 개 세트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네, 여기 세트 묶여 있을 거예요. 근데 꼭 저는 얘를 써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열심히 비닐에 뜯는 소리가 났는데, 자, 요거 구입하시면 저 ICEGEL 로고 들어가는 <laughs> 비닐이 있어요.
어, 이거 써요. 이거 꼭 있어야 돼, 나는. 요, 요거 드려요, 요거.
네, 요 비닐 포장지 버리지 마시고요.
네.
네, 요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무슨 소리야 라고 싶으실 텐데, 자, 진주 바, 보석을 잔뜩 박을 때는요, 일반적으로 흐르는 파츠젤로 다 붙이기에는 역부족이에요.
아, 저 요거 드립니다, 요거. 아. 네, 제, 죄송해요.
네.
우선은 요거 먼저 하고 갈게요.
아, 네.
네.
그 살짝 했구나.
네.
참고로 위에 진주 펄이라던가 그 큐빅 같은 애들이 좀 더 돋보이게끔 하려면 밑에 베이스 컬러를 매트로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님들. 네. 광탑 하셔도 되나 매트로 하시는 게 좀 더 도드라져 보이고 더 럭셔리하게 보이기 때문에 저희도 paper matte top gel 바르고 엘이디 램프에서 얘는 일 분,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삼십 초, 삼십 초 더 하셔서 일 분 큐어링 하는 사이에 자, 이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갈게요. 뭐 메이킹 젤은 그냥 펄 없는 거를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번에는 요 컬러 써볼게요.
네. 투명한 애를 쓰셔도 되는데요. 선생님들한테 살짝 팁을 드리자면 투명한 애보다 약간 이렇게 반지당이 조금 더 쓰기 편해요. 왜냐하면 메꿔주거든요. 색깔이 이제 틈새 틈새 있을 때 약간 중간이 너무 클리어하면 거기에 뭔가 좀 더 박아서 틈새가 안 보이게끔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색깔이 조금 들어가 있는 애로 쓰잖아요. 그러면 어 약간 비어 있어도 색감이 있어서 그 색깔만으로도 되게 예뻐 보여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핑크 베이스 했으니까 똑같이 핑크 컬러로 쓰고 있겠습니다. 자, 지렁이 한 마리 만들었죠. 자, 메이킹 젤 오래간만에 꺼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메이킹 젤이 선생님들이 뭐 파우더 비빌 때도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볼록하게 뭔가 위에 띠를 만들 때도 사용을 했었지만 얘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요. 접착력이 있어서 <clears throat> 파츠를 고정시켜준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얘는 점토처럼 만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붙일 때 가운데 쪽에다가 붙이는데 이때 제일 큰 포인트, 가운데 띠가 처음부터 끝까지 있는 가락지 두께가 똑같으면 안 돼요. 자, 보세요. 가운데 띠 맞추셨죠? 이 상태에서 지금 스파츌라로 탁탁탁탁 치고 계신데 먼저 가운데 모양을 맞춰주셨죠? 하셨죠? 자, 가운데는 볼륨감 있게 올리셔도 되지만 양쪽 손톱, 손톱 사이드 부분은요, 이렇게 좀 눌러주셔서 얄쌍하게 눌러야 돼요. 네, 스파츌라 탐나요? 스파츌라도 팔아요. <laughs> 아이셀의 스파츌라가 여기에 있습니다. 뚜껑이 있는 애가. 네, 메이킹 젤에서 에스 공칠 번입니다. 백칠 번. 이번에 세트 구성을 할 때 모양이 기존에는 보트 모양이 없었는데 보트 모양하고 드랍하고 스퀘어 모양이랑 색깔도 실버, 골드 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러, 이 디자인은 좀 많이 비싸게 받으세요. 부자재도 많이 들어갔지만 수공비가 들어가겠고 또 아트가 아무래도 웨딩이잖아요. 그래서 좀 비싸게 받으셔도 됩니다. 자, 먼저 지금 저희가 드랍 모양, 좀 드랍이 좀 사이즈가 커요. 웨딩링 중에서 드랍을 일자로 붙이신 것보다 약간 사선으로 S자 들어가듯이 붙였죠. 그럼 지금 은가락지 띠 라인이 어떻게 됐어요? 살짝 웨이브 졌죠. 자, 이번에는 스퀘어 모양으로 살짝 비껴나게 사선으로 꾹 누르겠습니다. 눌려졌죠? 이렇게 박아 넣듯이 넣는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진주, 처음에는 큼직큼직한 애들부터 갑니다. 그리고 색깔 조합을 보실 때도 골드면 백 퍼센트 다 실버만 가면 좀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브론즈 골드, 그 다음에 실버, 약간 우윳빛 이렇게 좀 섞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제일 가운데 센터는 지금 제일 가운데부터 지금 두께감 있게 진행을 하잖아요. 가장 큰 파츠들은 중앙 센터부터 시작을 하시고요. 이제 사이드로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작아질 거예요. 이제 꾹 눌렀죠? 이래서 작업을 한 번도 쉬지 않고 큐어링 안 하고 그냥 쭉 한 번에 가실 수 있어요. 메이킹 젤로 그냥 박으시면 되기 때문에 얘는 거의 점토다 보니까 흐르거나 이런 게 밥 먹고 오면 흐를까나? 어, 한 1시간 정도 놔두면 약간 그 슬라임처럼 이렇게 축 늘어나 있을 수는 있어요.
음.
그렇지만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정도 사이에서는 전혀 움직이지 않거든요. 자, 지금 파츠 사용하는 거 보면은 이 디자인은 좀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여러 가지 다양한 컬러를 쓸수록 예뻐요. 단독 생각해보세요. 여기 stone parts, cubic parts가 골드도 썼고 지금 실버도 넣었는데 거기에 볼이 전부 다 하얀색이면 느낌이 좀 안 나겠죠. 그래서 이 디자인은 어쩔 수 없이 부자재의 색감이 되게 좌지우지하고 다 부자재의 힘이에요. 그래서 큰 애, 작은 애, 하얀색, 브라운, 골드, 실버 되게 다채롭게 들어가서 되게 고급스러워 보였던 거거든요. 대신 다 톤은 웜 톤이죠. 약간 그 노란빛 도는 애들이죠. 백금도 완전 백금이 아니라 약간 옐로우 화이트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잡으시고, 자, 옆에 사이드 살짝 넣으시고, 그래서 지금 보면 처음에 큰 애를 먼저 가운데 센터를 잡아줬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동그란 애들로 작은 애들 있죠. 이런 애들로 중간중간을 이제 채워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일 가운데. 그러면 보시면 약간 잡으실 때 구도도 삼각형 구도를 생각하세요. 자, 보시면 왼쪽에 삼각형 구도가 세 개의 파츠가 그 진주 볼이 골드볼, 그러니까 샴페인 골드볼 하나 들어갔고 화이트 볼 작은 거, 그 다음에 골드볼 이렇게 삼각형으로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항상 구도를 잡으실 때는 삼각형을 완성한다라는 이미지로 생각을 하시면서 S자 웨이브로 가도 결국은 삼각형 틀 안에서 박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각형을 그린다, 삼각형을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시다가 이렇게 옆에 사이드 남는 거는 핀셋으로 꾹 눌러서 그냥 옆으로 빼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츠 높고 모서리 뾰족해서 잘못하면 옷 찢기거나 얼굴에 상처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그거 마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저희가 이거 라방을 하는 겁니다. <laughs> 설마 이렇게 하고 끝나진 않겠죠. <laughs> 네, 특히나 얘는 그 밑에 발이 물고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면 이제 본인 얼굴을 긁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까지 저희가 마감을 어떻게 하는지까지 꼭 지켜봐 주세요. 그래야 이제 저희가 이걸 하는 의미가 있거든요. 항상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어, 살롱에 직접적으로 활용되는 방법을 알려드리지 보기만 예쁜 아트는 잘 안 해요. 직접 손에 하고 있었을 때 문제가 없게끔 리프팅이 안 일어나는 방법까지 다 처리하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다 봐주셔야지, 네, 아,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 거구나 라는 걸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이거 뭘까요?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패션 체인. 저희가 줄 체인이라고도 많이 얘기하는데 이렇게 발이 물려있는 애들 큐빅 중에 이렇게 일 밀리미터로 미니 사이즈의 스톤이 없어요. 아무리 뒤져봐도 제가 공장에도 여쭤봤어요. 이런 거 그냥 스톤으로 조그만 거 하나씩 없어요. 그랬더니 너무 만들기 어려워서 저거는 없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미니는 어디서 만들었냐면 아이씨엘에서 검색을, 검색에 뭐가 나오냐면 패션 체인이라고 있어요. 패션 체인. 거기서 십오 번이었나 십육 번 이렇게 미니 저기 큐빅 체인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큐빅 체인을 잘라서 지금 붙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전체, 전체적으로 다 밸런스가 맞아 떨어지기 시작했죠. 자, 미니 사이즈 조금 잡아서 옆에 사이드 붙이고, 그리고 붙이실 때 보시면 정면에서 붙인다기보단 약간 틀어서 넣는 게 얘의 포인트예요. 지금 보시면 큐빅 정면에서 위로 붙인 거 아니고 약간 사선각에서 붙여 넣은 거 보이세요? 얘가 더 볼륨감 있어 보이는 이유는 이런 큰 파츠들, 파츠 큐빅들, 작은 큐빅들을 위에서 봤을 때 정렬로 붙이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붙여 넣거나 약간 삐뚤어지게 붙이는 게 포인트예요. 그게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자, 팀장님이 지금 하나 떼낸 이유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딴 거 넣으시려고요? 아, 진주가 더 예뻐 보였어요?
네.
가운데 하얀색 화이트 깨끗하게 가시, 부케처럼 가시겠다? 알겠어요. <laughs> 자, 지금 되게 느긋하게 작업하고 있죠? 먼저 붙이는 게 메이킹 젤로 지금 올리고 있기 때문에 흐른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정말 천천히 하실 수 있어요. 밸런스 맞춰가면서.
제가 이거를 잡지를 못하겠네.
네.
음. 이게 작은 걸 이용해서 중간중간에 끼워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이제는 전반적으로 어, 밸런스를 맞춰, 지금 제일 가운데 센터 한번 봐주시겠어요? 제일 가운데가 큰 덩어리가 지금 삼각형처럼 들어가 있죠. 옆에 줄기처럼 연결됐죠? 이제 큰 거는 더 안 넣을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다 틈새 틈새에 미니 작은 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진주볼이나 골드볼이 시-, 그 은, 화이트 진주로 넣으면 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블링 블링한 느낌을 낼 때는 골드 믹스 볼로 쓰시는 게 조금 더 예쁩니다. 화려해 보이게끔 하실 거면 좀 메탈릭한 느낌의 믹스 볼을 쓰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좀 나는 정말 티 안 나는 게 좋아 라고 하실 때는 그냥 진주 화이트로 넣어서 마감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틈새 틈새에 화이트도 넣고 지금 보면 골드도 들어갔고 실버도 들어갔고 화이트도 들어갔고 되게 다양한 컬러 들어갔죠. 지금 보시면 측면 사이나 이런 데다가 이렇게 박아 넣었어요.
약간 좀 언밸런스하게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예쁘거든요, 얘는.
네.
그래서 그렇게 수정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사이드도. 근데 옆, 아, 여기서 보시면 끝에다가 지금 좀 큰 볼이 들어갔는데 너무 큰 볼은 넣지 마세요. 양쪽 사이드는. 그리고 지금 요게 마지막 포인트인데요. 양쪽을 사선으로 이렇게 핀셋이나 스파츌라를 사용을 해서 안으로 가운데로 몰리게끔 좀 밀어줘 주세요. 그래야 어, 손톱이 좀 얄쌍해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요. 이 메이킹 젤을 전부 다 왼쪽에부터 오른쪽까지 꼭 튜브 돌리듯이 <laughs> 다 동일한 두께인 상태에서 파츠를 붙이시거든요. 자, 근데 밑에 옆에 사이드 보시면 여기는 완전히 눌러가지고 핀트가 나가는구나, 밑에 바닥 때문에.
음, 네.
네네. 자, 보시면 지금 저희가 이거는 메이킹 젤 할 때 쓰는 실리콘 스틱 아시죠? 요게 다섯 가지 모양 중에서 요게 눌러줄 때는 딱 다지기용으로 딱 좋거든요. 실리콘 스틱 요게. 그래서 톡톡톡 앞으로 미셔가지고 안 떨어지게끔 더 박아 넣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 사이드 있는 부분도 조금 더 눌러서 납작해지게끔 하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살짝 모양을 위쪽으로 좀 띄워주시는 게 좋아요.
가운데로 몰리게끔. 그럼 지금 보시면 제일 가운데 센터는 굉장히 볼륨감 있게 넓게 작업이 들어갔지만 양쪽으로 벌어질수록 파츠도 작아졌고 두께감이 낮아졌죠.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초승달 옆에서 측면상에 봤을 때 초승달 모양처럼 제일 가운데는 볼록하고 양쪽 사이드로 갈수록 얄쌍하게 빠지게끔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손톱의 디자인을 하고 나서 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봤을 때 얇아 보이는데 양쪽까지 두께감을 두껍게 해버리시면 정말 튜브 돌린 것처럼 손톱이 되게 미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하실 때는 반드시 양쪽 사이드 눌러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하나만 더 넣을게요.
네.
보시고 컬러 보시고 좀 부족한 컬러라든지 사이즈라든지 그런 걸 맞춰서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디자인이 좀 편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손톱보다 너무 벌어지지 않는 사이즈 내에서 잡아, 작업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먼저 자리가 잡혔다고 하면 큐어를 먼저 하겠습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자, 옆에 사이드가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요걸 채워주는 게 뭐냐면요, 메이킹 젤이 파우더가 비벼지죠. 메이킹 젤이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큐어링을 하고 나면요, 위에 파우더를 비비면 비벼져요, 선생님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은가락지 아트 같은 거 하거나 링 아트 할 때 파우더 비볐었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이드가 너무 투명하면 조금 반지 같은 느낌이 안 들어서 양쪽 사이드에다가 살짝 요게 그 지더블유 이십삼 번 포씨 골드에 약간 부-, 좀 많이 쨍한 이십사 케이 골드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비벼주시고 그 다음 이제 위쪽에다 이제부터 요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이제
고정까지는 했으니 이제 여기 위에다가 감싸야죠.
음. 네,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하고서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살짝 더 올리기는 해요.
네, 한 번 더 위쪽에다가 어, 파츠 좀 약간 부족한 거 있는 것 같아. 좀 볼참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럴 때는 이제 글라스 파츠 젤에다가 콕 찍어가지고 <laughs>
음, 맞아요. 아이고. 네, 콕 찍어서 저 이런 거 있잖아요. 조그만 거 남아있는데 포인트 여기 비었거든요.
네.
요렇게 넣고 싶을 때가 있어서 저는 요것도 하나만 넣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폭 담그셔가지고요. 그대로 위쪽에 하나 또 올려놓을게요. 약간, 어, 빈 공간이 좀 아쉬워 같은 부분은 아무래도 단차가 조금 어디가 좀 더 솟아 있으면 더 볼륨감 있어 보이거든요.
음. 맞아요. 입체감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잡아주시면 조금 더 예쁘게 할 수가 있어서
네. 그래서 이때는 왜 글라스 파츠 젤을 쓰냐면 크리스탈 파츠 젤은 너무 thick해요. 근데 글라스 파츠 젤은 조금 묽잖아요. 오버레이 할 정도의 두께감이니까. 그래서 좀 양을 많이 떠서 올리잖아요. 그러면 파츠하고 파츠의 틈새, 틈새 있죠. 거기에 흘러 들어가면서 메꿔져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뜨셔가지고 그냥 톡 얹어 놓으시면 얘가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싹 스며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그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파우더 비빌 때 큐어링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네.
라고 하시는데 일반적인 램프라고 하면 삼십 초 큐어링 하시고요. 만약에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램프가 오십이 와트 되게 강한 램프다 라고 하시면은 이십 초까지만 하셔도 됩니다만 보통은 삼십 초 하셔도 다 비벼집니다. 네. 자, 왜냐하면 위에 지금 파츠들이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어, 방해를 하는, 큐어링을 방해하는 젤 위에 뭐가 이물질들이 많이 껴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램프의 조사의 틈새가 들어가는 그 조사 범위가 되게 좁아져 있기 때문에 이때는 삼십 초 큐어링을 하셔도 안에까지 충분하게 큐어링을 할 수 있게끔 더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 초 큐어링 하시고 비비시면 그냥 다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살짝의 빈 공간에만 먼저 채우고 있어요.
네. 자, 이게 가장 큰 포인트인데요. 지금 보시면 글라스 파츠 젤이 묽잖아요. 그래서 세필 브러쉬를 사용을 하셔서 볼하고 볼 사이에 있는 경계의 틈새, 거기를 꼭 주사액으로 쏘는 것처럼 채우셔야 돼요.
네, 근데 너무 한꺼번에 욕심내지 마시고요.
네.
우선은 네, 우선은 중간에 떨어지지 않게끔 먼저 한번 채워 놓으신 다음에 큐어를 일 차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운데 센터부터만 먼저. 네. 처음에는 하실 때 되도록이면 가운데 센터부터 메꿀 생각을 하시고 가운데 위주로 하시고요. 중간에 핀 램프 생각하셔서 하셔가지고 한번 큐어링하고 양쪽 사이드 가셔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이제 지금 이제 팁에다 하다 보니까 빨리 보여드리려고 그냥 한 번에 해버렸는데, 고객님 손에 하실 때에는 그래도 조금 꼼꼼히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실 때 가운데 위주로 먼저 하시고 양쪽 사이드로 가시면 피부에 묻지 않고 하실 수 있으니까 이때 다시 옆에 사이드 한 번 더.
네. 네, 한 번 더 하면서 파우더 바른 부분도 좀 발라드릴게요.
네. 그리고 옆에 있는 틈새들, 그 다음에 지금 메이킹 주, 젤 주변에 감싸져 있는 부분까지 코팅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한 작업이에요. 이게 떨어지느냐 안 떨어지느냐는 이걸로 잘 코팅을 메꿔졌느냐. 이게 일반 클리어 젤이 아니라 접착제가 들어가 있는 클리어 젤이잖아요. 게다가 얘는 미경화 젤이 안 남는 파츠 젤이에요. 그래서 좀 이따가 top gel을 바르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위에 top gel을 어떻게 발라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우리는 접착제를 바르면서 top gel까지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런 진주 같은 경우도 코팅을 하지 않으면 손을 사용하다 보면은 벗겨지니까 닳는다고 하죠. 기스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일반적인 top gel을 하는 게 아니라 접착력이 들어가 있는 접착제 같은 클리어 젤로 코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강도가 세요. 일반적인 클리어 젤, 일반적인 top gel보다 잡아주는 힘이 더 세고 덜 깨집니다. 그래서 지금 틈새 틈새를 다 메꿨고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바르듯이 코팅을 했고요. 자, 엘이디 램프에서 한번 큐어링을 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뭘 잡을 거냐면, 아까 물어보셨어요. 얼굴에 걸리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셨잖아요. 큐빅의 발 있죠? 이렇게 닭발같이 이렇게 물고 있는 애들 있죠? 거기만 한 번 더 코팅을 할 거예요. 그래야 여기 보시면, 왜 큐빅에 보시면 이렇게 발이 밑에 있는 밑에 발이 이렇게 묶여 있잖아요.
이게 젤이 묻었어요. <laughs> 아, 뒹구네요.
<laughs> 네, 이렇게 물려 있죠.
어, 얘만 해도 이쁠 것 같아.
네, 근데 저 물려 있는 애가 벌어지지 않게끔 하는 게 이 아트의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거를 저기 주변에 감싸줘야 돼요. 근데 그거를 중간에 다 꼼꼼하게 바른다고 하지만 한번 큐어링하고 나서 거기만 한 번 더 코팅을 해주시면 정말 단단하거든요. 안 떨어져요. 안 걸리고 안 빠져요. 그래서 완전 단단하게 작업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지금 여기 보시면 아까도 제가 중간중간 채우기는 했는데요.
네.
여기 부분을 한 번 더 채워주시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발이 물려있는 부분을 한 번만 더. 사이드 이런 식으로 잡아서 요 발 물려있는 부분 있죠. 특히나 저 부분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꼼꼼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 더.
카메라 안 벗어났죠?
네, 맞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리고 사용하시고 있는 브러쉬가 너무 얇은 라이너 그리는 세필 브러쉬 쓰시면 코팅하기 어려워요, 선생님들. 사, 저희는 지금 사공사 에스 브러쉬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백사 번, 사공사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건데 그 사백사 번 브러쉬가 약간 필버처럼 조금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볼을 떠와서 코팅할 정도의 양을 잡아주기 때문에 세필 브러쉬를 쓰시면 중간에 이렇게 멍울처럼 맺혀요. 너무 얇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두꺼운 브러쉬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라인 브러쉬 중에서도. 저희는 사백사 번 에스 브러쉬를 사용을 했습니다. Top gel 이름 좀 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top gel 같이 같이 갖고 있는 글라스 파츠 젤입니다. 네. 글라스 파츠 젤이 조금 더 묽은 애, 크리스탈 파츠 젤이 조금 더 thick한 애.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춰서 thick한 애가 필요할 때가 있고 코팅은 거의 다 글라스 파츠 젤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오버레이가 했을 때 leveling이 빠르기 때문에 글라스 파츠 젤을 좀 더 많이 쓰고요. 크리스탈 파츠 젤은 좀 무거운 애들이라 뭔가 고정시켜줄 때, 그래서 아까 타일 홀로그램 붙일 때도 크리스탈 타, 저기 파츠 젤 썼잖아요. 완전 점여 발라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요렇게만 하고 엘이디 램프에서 큐어링하면 끝이에요. <laughs> 얘는 꼼꼼함과 부자재의 mix match art?
사실. 그리고 받쳐주는 젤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메이킹 젤은 뭐 제가 오늘은 핑크를 사용하긴 했지만 약간 옐로우 같은 호박색도 되게 쓰기 편하거든요.
맞아요. 호박 색깔 하시면 또 약간 느낌이 또 틀려요.
네.
지금 저희가 밑에 베이스를 핑크색으로 했지만 호박 컬러 하셔도 되고 아니면 화이트 펄 들어가 있느라면 또 약간 좀 청량감 있어 보이거든요.
네. 지금 이제 제가 큐어하고 나왔는데 미경화 젤 안 남거든요. 여기서 마무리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베이스 컬러는 저희가 지금 톤앤무드 베이스 위주로 썼고요. 그래서 약간 느낌도 브론즈가 많이 들어가느냐, 화이트가 많이 들어가느냐, 핑크가 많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좀 느낌이 달라집니다.